자, 안녕하세요. KT모터스입니다. 오늘 영상은 BMW B47에서 많이 발생되고 있는 연료 압력 센서 쪽에서 연료가 배선 쪽으로 누출되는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영상을 통해서 BMW B47 타시는 고객님들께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찍어보겠습니다. 2015년식 BMW 미니 B47 엔진이고요. B47 엔진은 뭐 520D부터 시작해서 320D, 320D 엔진 같은 경우는 연료 압력 센서 쪽에서 연료가 누출돼서 리콜 작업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미니는 그 안에 해당되지 않아 가지고 많은 돈을 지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데요. 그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B47 같은 B47 엔진인데도 불구하고 미니만 이렇게 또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상태고, 이 차는 차주가 중고차를 사와서 처음 점검할 때부터 이런 현상이 벌어졌어요. 다행히 이 차는 중고차 성능 보증에 연료 고압 라인이 보증이 되기 때문에 요 무상으로 이렇게 중고차 성능 보증에서 받도록 그렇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뭐 안타깝지만은 그래도 이 상황을 손님께서는 인지를 하시고 어느 일정 부분은 돈을 들여서 수리를 또 진행할 생각이셔서 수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특히 이 부분, 이 부분에서 연료 라인입니다. 이런 고압 라인인데 연료 압력 센서에서 이렇게 연료가 이렇게 나와버려요. 나와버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, 이렇게 이제 연료가 젖어버리죠. 이렇게 젖어버려서 이 라인을 타고 엔진 와이어링, 이 전체 뭉치로 연료들이 다 송출돼 버려요. 고압이다 보니까 각종 커넥터들 빼보면 이렇게 경유가 묻어 나오게 됩니다. 각 커넥터 모두. 사실 이거를 여기도 그렇죠. 원칙대로 제대로 수리하자면 엔진 와이어링 전체를 교환해야 되겠죠. DME 쪽으로 가는 커넥터인데 이렇게 기름이 가득 묻어 있어요. 이 안에 인젝터 안에 자세히 한번 보시면 연료가 한가득 들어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들어있죠. 이 원칙대로 수리하자면 너무 많은 비용이 지출이 되기 때문에 일단 먼저 세척 작업을 할 거예요. 세척 작업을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수리를 해야 되겠죠. 수리를 해야 되는데 배선 따라 갔던 각 모듈들, 뭐 터보 액추에이터라든지 그 다음에 EGR 액추에이터라든지 인젝터라든지 뭐 DME 이까지 수리를 진행해야 될 수도 있지만, 일단 1차적으로 세척을 먼저 해보고 그래도 경고등이 뜨는 모듈이 있거나 문제가 있는 모듈이 있으면 그때는 할 수 없이 교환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파이프는 당연히 교환해야 되겠죠. 연료 압력, 고압 압력 센서는 교환을 해야 될 거고, 나머지 모듈들은 세척 작업을 통해서 세척을 하고 그 다음에 문제 있는 모듈들은 할 수 없이 교환을 한다. 특히 매니폴드를 드러냈는데 매니폴드 안에 카본도 엄청나게 끼어 있습니다.
흡기 매니폴드 플랩 로드가 파손이 돼 있어요. 카본이 많이 끼면 플랩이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겠죠. 이렇게 무겁게 돌다가 이제 로드가 플랩이 부러져 버려요. 로드가 있는데 이게 파손된 거예요. 근데 다행히 중고차 성능 보증에 딱 하고 고압 연료 라인이 보증이 된다고 하니 보증되는 부분들은 일단 무상으로 처리받게끔 이제 승인이 났고, 무상이 안 되는 부분들은 흡기 매니폴드라든지 각 모듈들 수리하는 부분들은 보증사항에 해당이 안 되다 보니까 고객님이 사비를 좀 들어서라도 수리를 진행하는 방향으로 해서 완벽하게 정비해서 내보낼 수 있도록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.
엔진 경우는 흡기 쪽, 그 다음에 배기 DPF, 터보 쪽 지금 다 뜨고 있는 상태예요. 이런 것들이 나중에 2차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튜너. 예. 조절하는 거거든요. 지금 이거 대 자체가 없으니까 조절이 안 되는 겁니다. 요렇게 깎여 있지 않습니까?
네네네네.
여기 깎이면서 이게 폭 빠진 거거든요. 지금 시동 걸면 여기서 그냥 뚝뚝 떨어지거든요. 압력이랑 온도를 같이 재주는 센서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세보니까 압력이 낮다고 뜨는 거거든요. 예. 예. 이거 씻어갖고 되겠나? 와.
심한 것 같은데. 키로수가 지금 15만 정도 돼요.
구멍구멍 들어가는 공간이 너무 미니라서 좁아.
맞아요. 아. 그래도 자리 잡았대.
아, 예. 깜빡해졌나? 밟고 있고 다시 더블, 다시 더블.
이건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브레이크 에어 빼기 작업이라고, 유압 라인에 에어가 차면 브레이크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거든요. 공기를 빼줘야 유압이 빵빵하게 압력이 차겠죠.